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두산중공업, 랩지노믹스, 카카오뱅크 이렇게 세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두산중공업 말씀드리겠습니다. 두산중공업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유상증자가 뜨면서 이제 갭으로 많이 이탈을 한 거잖아요, 어저께. 그러면서 이제 오늘도 밀렸어요. 그렇지만 어저께보다 일단 봉이 좀 작아졌다라는 건 긍정적인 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관 쪽에서 누적 수급을 갖고 있는데 외국인 쪽에서 연장 3일 동안 좀 받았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그렇게 나쁜 모양은 아니에요. 나쁜 모양은 아니다. 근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 지금 19,400원에 이탈을 했기 때문에 여기 댕고점 자리 있잖아요. 이쪽 라인까지 일봉상으로 봤을 때 밀릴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겠죠. 17,400원. 그 다음에 뭐 여기까지는 내려올 것 같지는 않아요. 14,600원인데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그렇게 되게 안 좋은 거니까 현재 상태에서 좀 여기 전저점이나 17,400원 언저리에서 한번 rebounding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밀리게 된다면. 그리고 만약 유상증자가 좋게 나온다는 얘기가 나온다면 V자 반등도 가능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이제 목표치가 틀렸기 때문에 일단 사진을 안 하셨을 거예요. 갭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면 이쪽에서 긋는 이제 이런 추세선도 있지만 이쪽에서 나오는 이제 추세선이 있어요. 이렇게 각도가 급하게 나오는 추세선. 그럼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하면 이제 갭으로 밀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자리가 이제 중심축 자리가 되는 거고, 요 상태로 이제 빠질 수 있고, 여기를 언더슈팅 나오냐 안 나오냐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도 마지막 매도 신호에 시가를 잡아먹거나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매수 관점, 아니면 여기 역배열이니까 두 번째 21선 돌파하는 30분 봉상에 양봉에서 이제 매수 관점을 좀 볼 수 있겠죠. 근데 현재 상태에서 살짝 rebounding은 나올 자리긴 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rebounding의 폭이 그렇게 급하게 크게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이평선이 꺾여 있기 때문에 현재 이 갭으로 뜬 구간이 있잖아요. 요 구간 20,550원 요 구간하고 여기 이제 갭으로 또 빠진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이 저항대가 되겠죠. 그리고 22,000원이 이제 중간에 이쪽에 이탈된 전저점 언저리니까 여기가 이제 저항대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23,000원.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됐고, 현재 상태에서는 이쪽에서 빠진 N자형이기 때문에 얼추 지금 빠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빠지게 된다면 큰 N자형은 요 정도 N자형이 되지 않을까. 갭을 보정하지 않은 상태의 큰 N자형은 요 정도 밀렸을 때는 한번 rebounding이 한번 나올 정도의 가격인 것 같아요. 17,800원대. 그럼 여기 앞에 있는 전저점을 살짝 이탈하는, 그러니까 17,400원이 저 앞에 전고점이 있잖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20,550원을 안착하거나 조금 이제 좀 마음 편하게 사실 분들은 23,000원, 아니면은 요 구간부터는 차곡차곡 모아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분차트 매매 보시면, 영상 보시면 그 항상 어디 넘어가야, 시가 넘어가야 매수 관점이잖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랩지노믹스 보시겠습니다. 랩지노믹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오늘 좀 감소하면서, 그러니까 어저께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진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개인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누적 수급을 이제 개인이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현재 이쁜 모양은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진단 키트 종목 중에서는 얘가 기술력이 제일 큰 놈이거든요. 큰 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이제 이 오늘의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31,700원이나 요 돌파한 전고점 28,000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상방향으로 봤을 때는 요 구간이 지금 매물대가 좀 많아요. 요 앞에 있는 구간, 그러니까 한 4만원에서 43,000원 정도 구간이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가려면 이쪽에서 지금 거래량을 어느 정도 수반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거래량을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밀리면 그냥 한번 5일선 언저리에 오면 한번 매수가 좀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이 장기 평선이 역배열에서 아직 골든 크로스가 안 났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멈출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텍스트 하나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제 30분 봉상으로 보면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여기 이제 전고점 여기죠. 몸뚱아리니까 39,550원, 39,550원이 만약에 강하게 넘어간다면 요런 N자형이 일단 최우선 N자형이 됩니다. 근데 여기 지금 갭을 메꿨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이제 자르면서 가야 되거든요. 자르면서 이렇게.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조그만 N자형이 넘어간다면 42,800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가는 N자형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상방향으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했을 때 그 정도 45,000원, 그러니까 42,800원에서 45,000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근데 여기서 이제 요렇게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있으니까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올라가는 조그만 N자형. 여기 때릴 때 하기보다는 때렸다 눌렸다 다시 넘어갈 때 사시는 게 조금 더 좀 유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크게 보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밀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31,650원, 요 앞에 이제 그 돌파한 저점이나 고점 자리까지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추세선은 이렇게 나오니까 슈팅이 나오면 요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랩지노믹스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카카오뱅크 보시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외국인들이, 아니 개인이 좀 강하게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제 누적 수급은 이제 외국인 기관들이 원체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매도 물량이 며칠 더 나오게 된다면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안 좋아지고 있다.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61선 언저리에서 이제 rebounding이 좀 나왔어요. 그러니까 넘어가면 좋겠지만 넘어가지 못하게 된다면 일단 여기 돌파한 전고점 언저리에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좀 지켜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요 구간까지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라는 거. 여기 이쪽에 이제 양봉 요 시가 이탈된 전저점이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요 정도 구간까지도 한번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셔라. 요 정도 구간. 그러니까 59,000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도 일단 가정을 해야 된다. 요 구간까지. 일봉상으로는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리겠고요. 분봉상으로 넘어가면 이제 64,000원을 이탈했어요. 그리고 뭐 이 상승폭이 많았기 때문에 이거 이제 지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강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5분봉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5분봉에서 이제 얼추 이제 조그만 N자형을 줬어요. 조그만 N자형을 주고 이제 종가상으로 확 밀었으니까 밀어서 끝났고 rebounding 나온 거잖아요. 이게 종가상으로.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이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요 구간이 이제 밴드 구간이 이제 저항대라고 보시면 돼요. 요 밴드 구간. 그러니까 65,000, 65,000, 66,000원 정도. 66,000원. 66,000원에서 67,000원 정도가 저항의 밴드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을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소한 요 구간은 넘어가 주는 이렇게 양봉이 뜬다면 이 양봉의 저가를 손절 잡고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아침에 이제 시가를 넘어가지 못하면 그 부차트 매매 보시면 알아요. 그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런 식으로 이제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요렇게 밀릴 수 있다. 이렇게 여기까지. 그다음에 이제 동시호가상으로 이제 많이 끌어당겼기 때문에 그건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요 정도 60,500원대까지. 그다음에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 구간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봉상으로 봤을 때 57,700원 정도까지 밀릴 수 있네요. 분봉상으로는. 요 이제 저 앞쪽에 그 지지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57,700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 슈팅 나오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67,000원을 넘어가는 양봉에서 매수 관점 보거나 아니면 시가 넘어갈 때 그건 부차트 매매 보시면 될 겁니다. 영상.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